안녕하세요. 바로 그린그린입니다. 빗방울을 머금은 별가못이 너무 예뻐서 한번 또 켰네요. 한 2년 전에 아방가로드라고 그러나요? 좋은 나무 선생님 댁에서 사온 거 루드베키아가 제법 피었고요. 이렇게 물방울 머금은 게 너무 예뻐서 지금 너무 예쁘지요. 물방울, 빗물방울. 그래서 한번 영상을 키워봅니다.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쁘지요. 이 색상도 예쁘지요. 옛날에 이거를 내가 이뻐서 꺾고지로 분할래 꺾어다 줬는데 그때는 예쁘다 소리 안 해서 안 줬는데 이제 예쁘대요. 저는 진즉부터 있어서 막 한아름씩 꼭 꺾어다 꽂아주고 그랬었는데 또 다른 사람들이 예쁘다 하니까 나도 예쁜 것 같아요. 우리 집에 꽃받침 꽃은 벌레가 생겨가지고 약을 안 쳐서 별로 안 예쁘네요. 벌레 똥 보세요. 손수가 한 2년 전에 준 수국이 이거는 안 들여놔도 노지월동, 여기가 춥거든요. 서울에서 한 2도가 낮아요. 서울 기온에. 그런데 이렇게 노지월동하고 꽃을 예쁘게 피웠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매질 필 꽃들이 있고요. 손수야 달라고 하지마. 이거 손수가 준 거예요. 한 2년 전에, 2년 됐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풍성하고 꽃도 예쁘게 피워주고. 이거는 꼬리풀인가요? 자연농원에서 사다 심었답니다. 예쁘네요. 이것도 자연농원에서 사다 심은 거고요.
무슨 앵초라고 했는데 이것도 앵초과거든요. 저희 집에 명물이었는데 가물어 가지고 저희 집에서 준 집은 다 좋은데 우리 집은 요렇게 밖에 못 피웠고요. 비가 오니까 도라지도 막 피워주네요. 피워줬어요. 도라지 이쁘다. 미니 도라지 있죠? 꽃도라지 그거예요. 스카비오사가 예쁘게 피워주었고요. 제가 미국에서 씨앗을 사왔어요. 그래가지고 심었는데 이런 코스모스, 아니 이런 해바라기 보셨나요? 이런 색감 가짜 같죠? 이런 색감에 4개를 내가 미국 가는 바람에 보날래를 못 주고 나만 심었다. 보날래 미안하다. 내년에 씨 받아서 꼭 심어줄게. 진짜 예쁘지요? 진짜 예뻐요. 이게 바로 버터플라이라는 꽃인데요. 이게 색깔대로 다 있어요. 찐분홍, 연분홍, 연노랑, 찐노랑, 빨강 이렇게 있는데 제가 다 캐고 이것만 남았었나 봐요. 근데 이게 노지월동을 하고 이렇게 풀 속에서도 피워줬네요. 여기가 참 추운데 곳인데 예쁘지요. 우리 손수 친구가 준 스토케시아가 작년에 줬는데 이렇게 얘나 예쁘게 피었답니다. 풀 속에 들어있어도 스토케시아는 강하니까 이렇게 잘 피워주고 있네요. 너무 예뻐요. 비가 와서 꽃들이 힘들다고 무겁대요. 예쁘지요? 승주야, 우리는 이렇게 많이 살았는데 왜 너는 하나도 못 살렸어? 같이 가서 여럿이 떠왔는데 하우스 한동 털이 해왔는데 그 집은 다 죽었대요. 이게 스카비오사가 이렇게 예뻐요. 계속 피워주고요. 너도 한번 찍어주고 갈게. 이쁘니까. 예쁘지요? 에렌지움. 너도 이쁘다.
아휴, 북구북구 풀밭이에요. 여기저기 에렌지움이 많이 살려주네. 이쁘네요. 저희 집엔 스토케시아가 이 색상도 있지요. 손수야 고마워. 이름 모를 손수가 준 꽃. 비를 많이 왔어요, 어젯밤에. 그러니까 고개가 묵어서 다 고개를 땅에 대고 있는데 이렇게 큰 왕건이도 서 있네. 엄청 큰데. 아주 여기 풀맨 거 보세요. 다 꺾였네. 다 꺾였어. 물도 차고 다 꺾였어. 목수국도 피었고요. 사과는 벌레가 다 먹었고요. 우리 집에서 제일 큰 꽃 저 위에 가서 피고 있네요. 난리 부러스를 추고 누웠네요. 키가 크니까. 다 숨었어요. 꽃이 고개를 숙이고. 비온 다음 날에 우리 집의 꽃밭이 이렇게 생겼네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